시편 13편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10면 시편 13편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3편 1절부터 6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고 마지막 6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우리 말씀을 통해 성도의 갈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3편의 저자는 다윗입니다. 다윗은 시편 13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애통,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간청, 그리고 다짐을 6절에 담아서 표현하고 있고요. 각각의 절은 두 절씩 이렇게 단락을 나눠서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1절부터 2절에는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이 현재 어떠한 마음의 상태 가운데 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한 단어로 하면 애통이라는 단어입니다. 1절을 한번 보시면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그리고 마지막에 넘어가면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에도 보면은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그리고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느 때까지라는 단어를 네 번이나 반복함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이 얼마나 큰 슬픔 가운데 잠겨 있는지를 표현하고 있고요. 다윗이 애통하는 이유는 1절하고 2절을 통해서 살펴보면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하나님과의 단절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어느 때까지 나를 잊고 어느 때까지 당신의 얼굴을 숨기시겠나이까? 이것이 다윗이 애통하는 가장 본질적인 이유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단절을 해결하기 위한 다윗의 모습이 3절하고 4절에 나와 있는데요. 다윗은 애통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애통을 넘어서 간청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신 안에 있는 가장 큰 슬픔을 다 끌어다가 하나님 앞으로 끌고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3절에 보면은 하나님과의 단절을 해결하기 위한 다윗의 첫 번째 간청이 나오는데 자신을 위한 간청을 먼저 하나님께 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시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혀달라라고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 뒤에 보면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라는 것은 생각하시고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혀주셔서 사망의 잠에 떨어지지 않게 해달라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자신이 사망의 잠이라는 영원한 하나님과의 단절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자신을 위해 간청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4절에도 보시면은 하나님과의 단절을 해결하기 위한 다윗의 두 번째 간청이 나오는데 첫 번째가 자신을 위한 간청이라면 두 번째는 원수를 위한 간청, 원수에 대한 간청을 하나님께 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시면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오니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의인을 이기고 악인이 의인을 이김으로 인해 기뻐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두 번째 간청을 다윗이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기도는 하나님, 나는 의인이고 저들은 악인이니까 악인의 편을 들지 마시고 의인의 편을 들어주시옵소서라는 기도가 아닙니다. 단순히 내 편을 들어주십시오라는 간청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과 단절된 삶이 마치 복이고 하나님과 단절되고도 얼마든지 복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떠벌리고 다니는 악인이 판치지 않는 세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간청을 다윗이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5절부터 6절은 다윗의 애통과 간청을 뛰어넘어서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 하나님과의 단절 중에 하는 다윗의 다짐이 기록되어져 있으므로 이렇게 자신의 다짐으로 시를 마무리하는 부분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5절에 보시면은 다윗은 이렇게 다짐을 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단절이 언제 해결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전까지 너무나도 가깝게 느껴졌는데 지금은 하나님이 너무나도 멀게 느껴집니다. 하나님, 이걸 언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지 모르겠으나 그게 어느 때까지라도 나의 마음은 세상의 무엇이 아니라 주의 구원만을 기뻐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처럼 주의 사랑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할 게 나에겐 없기 때문이다 라는 다짐이라는 것이죠. 6절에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며, 이렇게 다짐을 하며 마무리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하나님과의 단절이 여전히 내 삶을 지배하고 있지만 그게 어느 때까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찬송할 것입니다 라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덕으로만 나는 만족하며 살겠다라는 다짐으로 다윗은 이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종합해 보면 다윗은 애통하고 간청하고 다짐하고 있는 시를 기록했고요. 이 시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다윗의 삶의 가장 큰 갈망이 무엇인가? 그의 애통을 통해, 그리고 그의 간청을 통해, 그의 다짐을 통해 모두가 살펴볼 수 있는 그가 이 땅 가운데서 살면서 가장 갈망하며 살았던 삶이 어떤 삶인가? 하나님과의 친밀함이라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과 친밀함이 사라졌기 때문에 애통했던 것이고, 하나님과 친밀함을 조롱하는 그 시대 때문에 간청했던 것이고, 어느 때까지라도 오직 하나님과 친밀함만으로 만족하고 기뻐하겠다고 다짐하고 있는 시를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이것을 단순히 한 사람의 그냥 기도, 한 사람이 적어놓은 글로 사라져버린 것이 아니라 온 세대가 바라봐야 하는, 온 세대가 함께 애통하고 함께 간청하고 함께 다짐해야 하는 바로 우리의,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바라시는 삶이다라고 기록해 놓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뭐냐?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갈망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온 국민이 코로나19의 재확산으로 인해서 불안한 마음을 안고 사태를 예의주시하며 뉴스와 또한 여러 가지 기사들을 살펴보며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 기간 나는 성도로서 무엇으로 인해 두려워하고 무엇을 갈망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가라는 것이죠.
코로나로 인한 두려움을 넘어서 바로 이 다윗의 두려움이 나에게도 있는가? 코로나 사태의 진전이라는 갈망을 뛰어넘어서 그 시대를 살았던 다윗이 가졌던 그 갈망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나, 하나님 앞에 서서 살아갔던 다윗처럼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서서 살아간다라고 말할 수 있는 나는 무엇을 갈망하며 오늘을 살아가는가라는 부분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청년들과 예배를 재개한 지 이제 이번 주로 4주가 되고 있습니다. 청년 2부 예배를 함께 드리면서 이 청년들과 무엇을 함께 이 현장 예배가 재개되면서 무엇을 나눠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예배 본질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슬기로운 예배 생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번 주로 4주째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청년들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는 왜 온라인 예배로 예배를 전환했고, 그리고 왜 우리는 다시 현장 예배로 전환하려 하는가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집에서도 새벽 기도회를 드리실 수 있는데 왜 이곳에 다시 나오셔서 현장에서 새벽 기도회를 드리십니까? 그리고 왜 집에서 온라인으로 새벽 기도회를 드리시는 분들은 왜 집에서 새벽 기도회를 드리고 계십니까? 이유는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 이유에서 벗어난다면 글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렸던 이유도 현장 예배를 사모하는 이유도 단 한 가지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친밀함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놓칠 수 없기 때문에 코로나19가 확산되는 가운데서도 우리는 온라인으로라도 예배를 드려서 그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유지하겠다라는 다짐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이죠. 또한 한자리에서 함께함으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더 풍성히 누리기를 소망하며 우리는 현장 예배 가운데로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온라인 예배든 현장 예배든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은 예배의 본질은 예배 드림의 행위가 아니라 예배 드림을 통해 찾아오는 친밀함이라는 것이죠. 얼마든지 예배를 통해 찾아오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갈망하지 않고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 문화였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상당히 부담스러워했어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기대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림의 행위를 만족하기 때문에 예배 드림 가운데 나온 것이죠. 예배를 드리는 대상, 예배 대상 되신 하나님과의 친밀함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나는 예배를 오늘 드렸다라는 사실로 만족하기 위해 그들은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을 썩게 만드는 문제였다면 다윗은 그런 예배 드림을 사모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단순히 예배 드림의 행위를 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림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 그 친밀함을 갈망하며 다윗은 시편 13편을 기록해 놓았고, 그렇게 예배 드림을 통해 찾아오는 친밀함을 삶에 새기는 예배자다운 삶을 다윗은 살아냈기 때문에 우리는 다윗을 부러워하고 다윗과 같은 믿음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배 드림을 넘어 예배 드림을 통한 친밀함을 갈망하고 그 하나님과의 친밀함만으로 만족하는 사람을 예배자, 성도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하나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삶을 예배자의 삶, 바꿔서 얘기하면 삶의 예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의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함에 대한 갈망으로 인한 애통이, 그리고 하나님의 친밀함에 대한 간청이, 그리고 하나님과 친밀함에 대한 다짐이 오늘 기도하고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깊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기뻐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갈망하며 살았던 그 다윗을 통해 새 시대를 여셨던 것처럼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내 삶의 가장 큰 갈망입니다라고 고백하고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변함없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저와 여러분들이 밟는 모든 땅과 또한 저와 여러분들이 붙들고 기도하는 모든 이 시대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합심해서 기도하고 돌아가실 때 우리 첫 번째로 목요일 기도 제목인 전도와 섬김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도와 섬김이 코로나로 인해 잠시 또한 멈춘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또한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내 삶의 영역이 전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섬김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재개될 또한 전도와 섬김을 위해서 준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사람답게 준비되어지는 전도 대원들과 또한 섬김의 또한 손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먼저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또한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파송 선교사님들, 그리고 협력 선교사님들, 후원 선교사님들, 하나님 아버지 어느 곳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그 시대 가운데 전달할 수 있는 귀한 통로 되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국내 거주 외국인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모으는 뜻에서 주여 한번 찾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